김신의 목사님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?
단어? 아, 뭔가 좀 목사님은 이슬 같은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.
저는 항상 목사님을 보면 그 약간 순수하고 깨끗한 그런 이미지가 생각나서 이슬이라고 했습니다.
음, 매력쟁이.
하나님의 은혜.
사랑. 사랑. 사랑.
사랑?
김신의 목사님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?
도둑놈! 이유는 저희들의 마음을 훔쳐가셨어요.
나의 구원자.
일리 아버지.
머가리.
자전거?
천방지축.
김신의 목사님께 지금 당장 하고 싶은 말 다섯 글자로?
사랑합니다.
징글징글해.
밥 한 끼 하죠.
밥 사주세요. 사랑합니다.
제가 요즘에 교회를 잘 못 가서 아쉬웠어요.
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했어요.
제발 잘 살아.
욕 보셨어요.
사랑합니다.
자, 그럼 김신의로 삼행시 가겠습니다. 김,
김신의 목사님은
신,
신념이 가득하시고
의,
의로운 분이세요.
나 김,
김신의 목사님
신,
신념과
의,
의지가 강하신 분.
김,
김신의 목사님 어...
신,
신나요.
의,
의젓하게 잘 살아가세요.
김,
김새는 소리하네.
신,
신이가 간다고?
의,
으이그!
김,
김신의 전도사님
신,
신나게 우리 함께 놀았었는데
의,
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히 가세요.
자, 김,
김신의 목사님
신,
신나게 함께 찬양할 수 있어서 아주 즐거웠습니다.
의,
의 아빠 같았던 우리 전도 아, 목사님 사랑해요. 보개동에서 봐요.
김,
김밥 드실라우?
신,
신의 맛이에요.
의,
의정부에 팔아요. <laughs>
어, 경선아 안녕. 어, 나는 이천십팔 년도 내년에 같이 사역하게 될 김신의 전도사라고 한다. 나도 새로 왔고 너도 새로 올라올 터인데 같이 새로운 마음으로 새롭게 다시 시작하고 같이 천국은 가야 되지 않겠니?
당신은 하나님의 사랑
그렇게 가자. 안녕.
그 아들 주시기까지 사랑한 소중한 존재, 당신의 그 삶을 통하여 주님의 사랑 세상이 알리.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시기까지 사랑한 소중한 존재, 당신의 그 삶을 통하여 주님의 사랑 세상이 알리. 세상은 그 사랑 모른다 해도 세상은 그 사랑 조롱하여도 당신 안에 감추인 보석 같은 사랑 당신을 통해 빛나게 되리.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시기까지 사랑한 소중한 존재, 당신의 그 삶을 통하여 주님의 사랑 세상이 알리.
김신희 목사님, 앞으로 어디를 가시든지 항상 행복하고 은혜로운 가정 이루실 수 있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. 제가 로또가 되면은 목사님께 람보르기니 한 대 사드리겠습니다.
네, 목사님, 다사다난했던 삼 년 사역 동안 이곳에서는 사랑이 싹텄고 이제 가시는 그곳에서도 싹틀 사랑을 기대합니다.
세상은 그 사랑 모른다
화이팅!
네, 목사님, 음, 새로 가시는 데서도 네, 저희 청년들한테 사랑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저희도 사랑으로 대해주시고 지금처럼 이렇게 아이다운 순수함 잊지 마시고 순수하게 사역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세상은 그 사랑 조롱하여도 당신 안에 감추인 보석 같은 사랑
사랑합니다.
어, 김신희 목사님 이제 정말 이제 가시게 되었는데 삼 년이란 시간이 진짜 무색할 만큼 너무 짧게 느껴졌었고 또 이제 이렇게 가신다고 하니까 너무 슬프고요. 음, 또 만남이 있으면 또 이별이 있는 것처럼 이제 다른 사역지로 가서 이제 사역을 하시는데 사역하는 거 정말 열심히 힘내시고 또 저희 청년부 잊지 말아주세요. 어, 힘내시고 어, 정말 가세요. 이제 안녕.
제 사진첩 속에 목사님과 함께한 사진들이 참 많아요. 추억이 그만큼 많은 거겠죠?
그 삶을 통하여
가시게 된다면 바로 사진 다 지울게요.
사랑 세상이 알리.
김신의 목사님, 감사합니다.
하나님의
사랑합니다.
목사님,
그 아들 주시기까지 사랑한 소중한
김신의 목사님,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목사님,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삶을
김신의 목사님,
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김신의 목사님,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주님의 사랑 세상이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
김신의 목사님 사랑해요.
그 아들 주시기까지 사랑한 존재 당신의 그 삶을 통하여 주님의 사랑 세상이 알리.
목사님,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세상은 그 사랑 모른다 해도 세상은 그 사랑 조롱하여도. 당신.